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티비 한승훈입니다. 자, 드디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벤츠의 대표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 있는 GLC full change를 가지고 왔어요. 야, 이거 한번 리뷰해보고 싶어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리뷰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우리 정말 사랑스러운 구독자님께서 연락을 주셔가지고 우파님, 이 GLC 제가 출고받았는데 리뷰 한 번만 해주세요, 이렇게 말씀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감사하게도 오늘 여러분들께 GLC 삼백 full change 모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협찬해주신 우리 구독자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자, 본격적으로 벤츠의 GLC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포인트가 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SUV 시장의 강자는 뭐가 있어요? 아, 요거 좀 제가 벤츠를 좋아하지만서도 저도 비엠더블유의 X 시리즈를 가장 먼저 꼽을 것 같습니다. 근데 벤츠 이 지엘씨도 꽤 인기가 많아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 지엘씨가 한 이백오십만 대 이상 판매가 됐고 우리나라에서도 한 이만 오천 대 이상 판매가 됐거든요. 꾸준히 계속 잘 나가는 모델이 바로 이 GLC, 요 세그먼트가 가장 치열해요. 경쟁 상대라고 할 수 있는 비엠더블유 엑스 쓰리, 그 다음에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이 딱 이 지엘씨랑 겹치는 거죠. 물론 가장 가성비 좋고 강력한 녀석이 엑스 쓰리긴 한데요. 많은 분들이 이제 드림 카로 꼽는 게 뭔 줄 알아요? 포르쉐 마칸. 근데 마칸은 옵션 뭐 넣고 이러면은 일억 언저리 아마 될 거야. 팔천, 구천 넘어가니까 비싸기 때문에 그나마 가성비로 따지면 지브이칠십, 중간이 이제 지엘씨랑 엑스 쓰리가 박치게 이제 경쟁을 하는 거죠. 가끔 제가 이렇게 리뷰하다 보면은 이런 얘기해요. 야, 요즘 벤츠 브랜드 빼고 도대체 볼 게 뭐가 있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니 이 브랜드를 왜 빼냐고. 이 브랜드 하나 만드는데 수백 년간의 이 시간과 역사와 엄청난 돈을 들여서 이 브랜드를 만드는데 그, 그걸 왜 빼? 대세는 벤츠야. 이 벤츠가 짱이다. 자, 일단 바뀐 부분들 포인트만 찍고 넘어갈게요. 이 지엘씨가 첫 출시됐을 때가 아마 이천십오 년도, 이 이름이 원래 지엘씨가 아니라 지엘케이로 시작을 했어요. 요즘 사람, 요즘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원래 엠엘이라고 있어요. 엠엘 요거 이름도 이제 지엘이 뭐 이렇게 바뀌었거든요. 에스유브이는 지엘이 앞에 붙어요. 지엘씨, 지엘이, 지엘에스 이렇게 붙었고, 옛날에 많았어. 뭐 에스엘케이, 뭐 에스엘 이렇게 들어가고, S클래스 쿠페 지금 단종됐지만 원래 예전 이름 뭔 줄 알아요? 씨엘이었어요. 씨엘. 이 명칭이 통합이 안 되다 보니까 막 어려운 거야. 이게 뭐냐. 그래서 통합돼가지고 지엘씨로 바뀌었고, 그냥 간단하게 에스유브이의 C클래스 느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차를 볼 때 브랜드와 이제 이 디자인을 가장 먼저 보긴 하지만 정말 핵심은 어떤 것들이 들어갔냐는 거예요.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면서 전체적인 주행감도 부드러워지고 게다가 연비까지 좋아졌다. 그리고 이게 딱 봤을 때는 벤츠 하면 어떤 느낌이에요? 아, 뭔가 그냥 도심형에 어울리는 세련되고 뭐 부드러운 차 이런 느낌 하잖아요. 지엘씨는 오프로드 모드도 추가가 됐습니다. 밑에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밑에 돌이라든지 오프로드 같은 거를 지나갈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죠. 그리고 이제 보면 이 wheel arch cladding, 이 에스유브이들 볼 때 여러분들 오프로드 성향이냐 아니면 on-road 성향이냐 이게 백 퍼센트 막 그냥 완벽하게 나눠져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없지만 간단하게 겉핥기식으로 보면 이렇게 wheel arch cladding이 플라스틱으로 들어간 애 있죠. 요거 오프로드 가다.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도장이랑 같이 되어 있다. 도심형이다. <laughs> 이렇게 보셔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원래 지엘씨 삼백이 팔천만 원 정도 됐어요. 근데 이번에 풀 체인지로 바뀌면서 얼추 육백육십만 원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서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사륜 구동 들어가고 여기에 이제 새로운 이제 이 세대 엠비유엑스 이제 추가가 되고 계기판 바뀌고 디스플레이 바, 바뀐 거 많죠. 육백육십만 원에 이, 이 정도 바뀐 거면 훌륭하게 바뀐 겁니다. 근데 아, 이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옵션이 좀 빠진 것들이 있어요. 전 처음에 이 지엘씨가 들어온다고 했을 때 놀라웠던 게 뭔 줄 알아요? 에어서스가 들어간다는 거야. 그래서 아, 에어서스가 추가가 돼요? 게다가 S클래스가 처음 나왔을 때 많은 분들이 놀랐던 게 rear axle, 이 각도가 조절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번 지엘씨 때도 그 들어간다는 거야. 그래서 야, 미쳤다. 지엘씨의 에어서스와 뒷바퀴 조향이 들어간다면 말도 안 되는 주행감과 게다가 오프로드 성능이 추가가 되고 사륜구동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이거 누가 이거 안 사, 이거 최강자다 했는데 안타깝게도 이게 초기형이거든요. 이 차주님이 일 년 기다렸대요. 앞순번에서 받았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이 에어서스와 이 rear axle 뒷바퀴 조향은 초기 모델은 안 들어온다고 합니다. 게다가 옵션도 하나 좀 빠진 게 있는데 발로차 요거, 요것도 옵션이 빠지게 된 거죠. 그거 말고 이제 좀 더 이야기를 하면 아까 얘기하다가 좀 말이 샜는데, 근데 이 차가 처음 나온 시기 이후에 개발했을 때 코로나 한참 진행 중이어서 코로나 때문에 모든 산업에 영향을 받기 시작합니다. 어떤 게 있냐면 옛날에는 뭐 편의 기능 아니면 옵션, 주행감 막 이런 것들 생각했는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에스유브이는 뭐가 들어갔냐? 아웃도어, 캠핑, 차박 이런 것들이 포인트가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풀 체인지로 바뀌게 된 지엘씨 역시도 이 아웃도어의 편의성을 좀 추가했어요. 그래서 이 열과 트렁크 공간이 엄청 늘어났습니다. 그거가 십 미터 정도 더 늘어나가지고 이 뒷좌석 이 열도 폴딩이 되거든요. 옛날에 에스유브이들 잘 보면 이 열 폴딩 안 된 차들이 꽤 많았어요. 하지만 지금 다 이 열 폴딩 다 되고 이 폴딩 다 돼서 적재하면은 거의 한 칠백이십인가 육백이십인가 이제 가물가물한데 엄청나게 많은 짐을 넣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일단은 외관이 풀 체인지이기 때문에 바뀌었어요. 근데 많이 안 바뀌었습니다. 기존 세대, 이전 세대, 그러니까 현 모델이죠.
현 모델의 GLC 역시도 굉장히 잘 나왔기 때문에 테일 램프 실내 정도만 바뀌었고요. 거기에 그냥 마일드 하이브리드 사륜 구동, True Edge 에어서스, 뒷바퀴 조향 요렇게 그냥 상품성을 강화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그릴 보면 다르잖아요. 요거는 벤츠 오너분들, 특히 이제 벤츠 SUV 사시는 분들이 요, 요게 이제 에이엠지의 모델 들어가는 세로형 그릴로 좀 많이 바꾸는데, 요거 말고 그냥 원래 순정은 조금 다르게 생겼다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달라진 거는 뭐 거의 없어요. 밑에 이제 프론트 범퍼 디자인도 비슷하고 이쪽 에어 플랩부터 시작해가지고 포인트만 이야기하면요, 벤츠는 브랜드 이미지가, 브랜드 파워가 세요. 그래서 벤츠마크, 이번에 이제 full change E클래스도 이 스타 맵 로고 겁나 많거든요. 근데 GLC 역시도 스타 맵 로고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됩니다. 자, 휠 디자인 얘는 이제 이십 인치인 것 같은데, 요게 이제 이이공 디 디젤은 십구 인치가 아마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십 인치인데도 이 휠이 엄청 크다라는 느낌이 들진 않죠. 그만큼 휠 하우스부터 차체의 길이가 많이 좀 커졌습니다. 전장은 오 센티미터 정도 길어졌는데요. 휠 베이스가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길어졌어요. 그래서 야, 이거 뭔가 좀 엄청 커졌구나 생각을 하지만 앞에 운전석은 그냥 똑같고 이 뒷좌석이나 트렁크 공간이 넓어졌다, 그거 보시면 되는 거죠. 지금 보면은 차주님이 출고하면서 뭐 선물이라든지 뭐 그냥 사용하시는 물건들이 이렇게 있는데, 딱 봐도 아웃도어에 뭔가 최적화되어 있는 이런 느낌이 들지 않아요? 폴딩하면은 차박 뭐 기가 막히게 할 수 있고 웬만한 것들 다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트렁크 공간이 오십 리터가 더 커져가지고 더 많은 짐을 실을 수가 있는 거죠. 요거 조금 포인트가 될 수도 있는데, 여기 엘이디 등이 이쪽 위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평상시 물건 내릴 때, 물건 넣을 때 밤에 잘 안 보이거든요. 하지만 이 지엘씨는 이 위쪽에 엘이디 등이 들어가 있다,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uggage 스크린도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이거 진짜 포인트가 될 수 있거든요. 이 지엘씨급 되는 차들 잘 보면 이 폴딩 이 레일이 없어가지고 막 움직일 때 잘 안 껴지고 막 조잡스럽고 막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하지만 GLC 같은 경우에는 요 레일이 이쪽에 있어가지고 요거 luggage 스크린 조작하는 게 한결 더 좀 편합니다. 이런 것들도 하나의 팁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은 크롬 몰딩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죠. 이 스타맵 로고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을 딱 보면요, 카시트가 이렇게 끼워져 있는데도 공간이 이렇게 엄청 좁진 않아요. 근데 이게 성인 남성 네 명 막 다 타가지고 막 꾸역꾸역꾸역 편하다, 이거는 아니에요. 그냥 적당히 가족들과 함께 탈 수 있고 아이 한 명 있는 집은 무난하게 지엘씨를 탈 수가 있지만, 성인이라든지 애들이 좀 크잖아요. 그러면은 지엘이나 넘어가야 돼요. 여기 차이점이라 할 수 있죠. 이쪽 헤드램프가 이게 일자로 쭉 이어진 이 얇아진 디알엘과 뭔가 레이저 헤드램프가 들어간 것 같은 이런 포인트들이 바뀌었고요. 테일 램프 쪽 보면은 막 엄청 많이 바뀐 것 같지 않지만 요즘 트렌드라고 할 수 있는 얇은 이 램프의 디테일들이 눈에 좀 보입니다. 자, 외관은 이 정도로 설명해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어, 왜냐면 높이 전고 달라진 거 없어요. 다 비슷하니까 본격적으로 주행을 떠나면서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본격적으로 한번 주행을 떠나볼까 하는데요. 기존의 지엘씨 오너분들이 가장 이번 풀 체인지 때 부러워할 만한 부분이 바로 실내입니다. 외관도 많이 바뀌었고 뭐 마일드 하이브리드 사륜구동 뭐 이런 것들도 당연히 부럽겠지만 실내가 너무 바뀌었어요. 특히나 이 전체적인 실내 레이아웃이 어떤 느낌이에요? S클래스 느낌이 날 정도로 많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이 중간에 있는 이 커다란 디스플레이를 보면서 아, 이거 좀 불편하지 않을까 했지만 이 엠비유엑스 새로워진 이런 그 유아이가 적응되면 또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나쁘지 않고, 한 가지 걱정됐던 게 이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세로형으로 들어가면 송풍구의 위치가 좀 애매해져요. 이거 송풍구 어디다 놓을 거야? 원래 보통 딱 이 중간 정도의 위치에 있잖아요. 대시보드랑 이 센터 콘솔 중간쯤에 위치해 있는데 요게 송풍구 디자인 어디로 가야 되나 했지만 위쪽으로 올라갔습니다. 근데 S클래스도 이렇게 비슷하게 되어 있거든요. S클래스 송풍구는 여기 얇아요. 이렇게 좀 네, 각져가지고 네모나게 되어 있어서 디자인을 그렇게 해치진 않지만 지엘씨 같은 경우에는 송풍구의 디자인 자체도 너무 커서 약간 이게 조금 거슬리지 않을까 했는데 막상 음, 실내 보니까 깔끔합니다. 그리고 시트 포지션도 좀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어서 운전에 대한 편안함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에스유브이라고 하면은 차 크기 때문에 운전이 어려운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데요. 에스유브이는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시트 포지션이 높아서 전방시야나 사각지대가 많이 없는 게 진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운전이 좀 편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대한 정보, 그 다음에 해상도도 이전에 비해서 굉장히 좋아졌고요. 실내가 너무 깔끔해요. 지엘씨를 타고 있는 게 아니라 뭔가 진짜 뭐 지엘에스를 내가 타고 있는 듯한 그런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가격이 육백육십만 원 정도 올라가지고 아, 이거 좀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야 라는 걱정을 조금 하기는 했는데 막상 이렇게 또 타고 보니까 야, 이거 꽤 많이 좋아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이런 소재들, 손이 많이 닿는 이런 부분들의 소재들도 고급스럽게 신경 쓴 게 눈에 띄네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아니라면 뭐 연비에 대한 그걸 이렇게 신경 쓰겠어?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뭐 들어가고 또 안 들어가고 차이가 많이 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꽤 많이 납니다. 진짜 꽤 많이 나요. 특히나 이 지엘씨가 이번에 풀 체인지 되면서 한 팔십 킬로그램 정도가 늘어나서 무거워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 컴팩트형 사이즈의 에스유브이 뭐 세단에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도 꽤 큽니다. 사십팔 볼트 하이브리드가 들어가면서 저속에서 움직임도 좀 도움을 주거든요. 무엇보다 너무 부드러워졌어요. 이전에 GLC 같은 경우에는 뭐 GLC 말고도 딱 요 정도 세그먼트의 차들을 보면 나름 이 저속에서 그러니까 그 토크라 그러죠. 그러니까 차가 좀 튀어나오는 힘이 좀 세게 돼요. 그러니까 되게 부드럽지 않고 그냥 튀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지엘씨는 저속에서 이제 출발했을 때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이런 부드러움이 어 뭐지? 지엘씨가 이런 움직임을 가지고 있다고? 여러분도 그런 느낌 이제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악셀을 밟으면 뭔가 다 힘있게 이렇게 촥 튀어나가는 그런 느낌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느낌이 이 GLC 이전 모델에도 있었거든요. 그 다음에 엑스쓰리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번 풀 체인지 지엘씨는요, 저속에서의 이 출발이 너무 부드러워요. 어, 야, 이거 이 차급에 이런 부드러움이 웬 말이지? 그러니까 이렇게 부드럽게 하면은 또 안 좋은 게 뭐냐면, 얘가 지금 직렬 사 기통 엔진이잖아요. 그래서 출력이 막 이렇게 엄청 뭐 여유가 있는 게 아니거든요. 얘가 이백오십팔 마력 정도 되기는 하는데, 저속 세팅을 이렇게 부드럽게 한다 그러면은 내가 필요하고 악셀 밟았을 때 차가 답답하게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른 모델도 그렇고 이전에 지엘씨도 초반에 힘을 그냥 빡 줘가지고 그 탄성 받는다 그러잖아요. 힘 받아가지고 이제 중후반에 좀 부드럽게 밀어줄 수 있게 그런 느낌으로 조금 세팅을 하는데, 이 지엘씨는 처음에 굉장히 너무 부드럽게 세팅을 해놔서 이거 중후반에 밀어주는 힘이 답답하지 않을까 했지만 어때요? 되게 부드러우면서도 힘있게 나가요. 이게 바로 이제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있고 없고 차이가 큰 거죠. 저속에서 그 다음에 악셀을 밟았을 때 가속했을 때 전기 모터가 효율적으로 차를 좀 더 밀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반의 움직임을 부드럽게 잡아가도 이전과 다르게 중후반에 밀어주는 힘들도 부족하지 않게끔 부드럽게 연결을 해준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좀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 마일드 하이브리드라고 한다면 뭔가 좀 연비에 대한 효율성까지도 생각하실 거 아니에요? 연비도 많이 좋아졌어요. 복합 연비가 아마 리터당 십 킬로미터 정도 나올 거고 고속 이제 한 십이 정도 나오는데, 벤츠 비엠 이런 독일 삼 사 차들 딱 타보신 분들 알겠지만 공식 연비보다 실연비가 더 잘 나와요. 그래서 얘도 아마 체크해 본 건 아니지만 잘 나올 것 같다 아, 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이제 가솔린 모델이 요즘 선호도가 좀 높잖아요. 디젤은 이제 좀 시끄럽고 좀 유지비부터 시작해가지고 부품값도 비싸고 그래서 좀 약간 선호도가 낮아졌는데, 가솔린이 그동안 이제 지적받아왔던 게 연비거든요. 근데 얘는 연비가 그래도 잘 나오는 편이라 패밀리카 가족으로 타기에도 부드러운 거죠. 자, 이렇게 컴포트 모드도 하지만 스포츠 모드 바꾸면 사운드 나쁘지 않고요. 변속 충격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오프로드 모드. 아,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경험 많았을 거예요. 스포츠, 컴포트, 에코 있으면 그냥 구색 나눠놓은 거지 이게 뭔가 차이가 있을 수 있어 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니까 일반 도로나 그냥 공도나 이런 고속도로 가면은 이 속도나 마력이 얼마나 차가 경쾌하게 빠르게 치고 나가는, 부드럽게 치고 나가는 이런 거에 포커스가 되어져 있고, 오프로드 모드로 바꾸기잖아요. 그럼 최고 속도도 얘도 백십 킬로미터밖에 안 나오고, 백십 킬로미터도 오프로드는 못 써요. 오프로드는 구동의 힘이 차가 빠르게 치고 나가는 이 힘으로 바뀌는 게 아니라 얼마만큼 노면에 강력한 힘을 전달해줘서 차가 잘 빠져나갈 수 있게끔 되느냐, 요걸로 바뀌어요. 그 다음에 네 바퀴 무게 배분에도 신경 쓰는 거죠. 뭐 예를 들어 한 바퀴가 빠져, 뭐 앞에가 빠져, 그럼 나머지 세 바퀴로 구동의 힘을 좀 전달 분산을 해가지고 차가 좀 더 잘 빠져나갈 수 있게끔 세팅이 들어간다든지, 그게 좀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제가 지금 이게 시승차고 지금 새 차예요. 새 차. 출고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새 차라서 오프로드는 당연히 못 가겠지만, 오프로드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뭔가 뭐 산길 뭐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뭐 눈이 많이 왔을 때 겨울철에도 오프로드 모드 해도 되고, 요즘에 아웃도어 많이 가잖아요. 이런 좀 노면이 좋지 않은 비포장도로 갈 때도 이 오프로드 모드가 꽤 많이 도움이 됩니다. SUV 하면 예전에는 막 도심형에만 어울리는 막 이런 느낌이었다가 아웃도어도 좀 즐기라 이런 걸로 해가지고 오프로드 모드가 추가가 된 요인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내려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가시죠. 자, 오늘 여러분들께 GLC full change 모델을 보여드렸었는데요. 외관이나 실내 옵션 추가된 거 말고도 주행감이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들어가면서 되게 부드러워졌고, 사륜 구동이 추가가 되면서 전체적인 그 차의 밸런스, 급가속, 가장에 멈췄을 때 다시 출발했을 때 그 재가속의 느낌도 정말 많이 좋아졌습니다. 아마 GLC 기존에 타고 다니셨던 분들도 한번 타본다면 야, 이거 너무 많이 바뀌었는데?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육백육십만 원이라는 가격 인상이 어찌 보면 비싸 보일 수 있지만 달라진 부분들을 생각한다면 꽤 합리적이다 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번에 이 지엘씨와 GV70, 뭐 엑스쓰리도 한번 세대 비교해서 각 차들의 장단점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들어보겠습니다.